지난 사월 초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같이 다닌 육십 년 친구들이 백제 여행을 같이 했습니다. 공주와 부여의 모든 것 함께 보실까요? 충남 공주시 공산성 아래 로타리에는 백제의 융성을 이끈 제이십오 대 국왕 무령대왕의 청동상이 서 있습니다. 웅진 백제 시절 백제의 도읍지였던 공주의 중심부에 있는 공산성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지난 사월 일일부터 삼 일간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함께 다닌 친구들 팔 명이 공주와 부여지방으로 봄맞이 여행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만나 오십팔 년을 함께 교유해온 저희들은 이천십육 년부터 봄가을로 함께 여행을 해왔습니다. 이번 여행의 테마는 백제의 발자취를 찾는 여행이었고 삼 일간 공주와 부여의 중요한 유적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웅진성 혹은 고마성으로도 불렸던 공산성은 백제 때는 토성이었으나 조선시대에 들어와 석성으로 개축했다고 합니다. 성의 서쪽에는 웅장하게 쌓아올린 서문이 있고 그 위에 세운 누각 금서루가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는군요. 금서루를 지나 나타난 성벽길에서 찍은 사진에는 칠십 넘은 노인들이 서 있었습니다. 마음은 여전히 처음 만난 오십팔 년 전 그대로인데요. 성벽길을 올라가면서 뒤돌아보니 멀리 공산정까지 바라보이는 금서루 주변의 풍경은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공산성은 백제가 사백칠십오 년 고구려 장수왕에게 한성을 빼앗기고 웅진으로 천도한 이후에 세운 산성으로 웅진백제의 왕성이었습니다. 이 성은 팔십오 미터 높이의 서문과 백십 미터 높이의 동문 사이를 연결해주는 성벽으로 바깥쪽은 깎아지른 절벽입니다. 성벽길을 걷다 보면 안쪽 언덕 위에 서 있는 쌍수정은 조선의 인조가 이괄의 난을 피해 와 있던 장소입니다. 쌍수정은 천칠백삼십사 년 충청도 관찰사 이수항이 이곳에 올라서서 한양을 그리워하던 인조를 생각하며 세운 정자라고 합니다. 공산성 동쪽의 가장 높은 봉우리에서 북쪽으로 내려가는 길은 다리가 떨릴 정도로 가파른 산길의 연속이었답니다.
공산성의 성벽 북쪽 아래로는 유유히 흐르는 금강의 푸른 물결이 마치 비단자락처럼 멋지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공산성을 둘러보고 식사를 한 다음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웅진백제를 상징하는 유물 무령왕릉과 왕릉원을 관람했습니다. 무령왕릉과 왕릉원은 웅진백제 시대 왕들의 무덤 칠 기가 모여있는 곳으로 칠 호가 천구백칠십일 년 발굴된 무령왕릉입니다. 무령왕릉은 백제 제이십오 대 무령왕과 왕비가 함께 묻힌 능으로 발굴 당시 사천육백여 점의 유물이 출토된 의미 깊은 사적입니다. 공산성과 공주 무령왕릉과 왕릉원을 비롯한 백제 유적 여덟 곳이 백제 역사 유적지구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왕릉원 전시관에서는 웅진백제 시대의 왕릉의 구조와 출토된 유물의 우수성, 당시의 활발한 국제교류를 알 수 있었습니다. 꽃무늬를 조각한 벽돌로 정교하게 외곽을 쌓아 올린 무령왕 부부의 모형 왕릉 속에 들어가서 함께 기념 촬영도 했습니다. 무령왕릉 내부의 모형과 안내도를 통해 상세히 공부를 한 다음 밖으로 나와서 왕릉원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이 왕릉원에는 칠 기의 고분 가운데 무령왕릉을 포함 삼 기의 보물이 있는데 신라 왕릉보다는 좀 규모가 작아 보입니다. 무령왕릉을 돌아본 다음 계룡산 사 대 사찰의 하나로 불리는 공주시 계룡면에 있는 계룡산 갑사를 찾아갔습니다. 갑사는 백제 구이신왕 일 년인 사백이십 년에 고구려의 승려인 아도가 창건했다고 전해지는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일주문을 통과하여 개나리 등 봄꽃들이 곱게 핀 길로 오백여 미터를 걸어오르니 사천왕문이 나타났습니다. 사천왕문 안에는 남방증장천왕과 서방광목천왕 그리고 북방다문천왕과 동방지국천왕의 상들이 서 있었습니다. 사천왕문에서 법당까지 이르는 길은 구불구불한 황토길이 몇 차례나 S자 커브를 그리는 상당히 긴 산책길이었습니다. 그렇게 두어 차례 굽이길을 돌아가니 전면 높은 언덕 위에 마치 거대한 성벽의 전망대같이 생긴 범종루가 보였습니다.
백제 양식에 따라 강당 양쪽으로 낸 가파른 계단을 오르니 마당에 가득한 부처님 오신 날을 위한 연등이 화려했습니다. 주법당인 대웅전은 정면 오 칸, 측면 사 칸의 다폭의 맞배지붕 전각으로 보물 제이천백이십 호로 지정된 화려한 건축물입니다. 대웅전 법당에 모신 석가모니불을 주불로 한 갑사 소조 삼세불 및 사보살상은 보물 제이천칠십육 호입니다. 갑사에는 임진왜란 때의 승병대장으로 공주 출신이며 갑사에서 출가한 기허대사 영규를 봉안한 표충원이 있습니다. 정조 때 세워진 표충원에는 기허대사 영규 외에도 서산대사 휴정, 사명대사 유정의 영정도 함께 봉안되어 있습니다. 첫날의 숙박은 무령왕릉과 공주박물관 사이에 있는 공주시가 운영하는 공주 한옥마을을 이용했습니다. 이천십 년 가을 개관한 공주 한옥마을은 육 동의 단체동과 십육 동의 개별동을 갖춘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공공숙박시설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서 둘러본 공주 한옥마을은 공공시설답지 않게 시설이 깔끔하고 조경도 참 아름다웠습니다. 숙박비도 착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황토로 지어서 뜨끈뜨끈한 전통 온돌방이었지요. 공주 한옥마을 구내에는 역시 공주시가 운영하는 여러 식당이 있었는데 저희는 한식당인 영빈관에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두 잔씩 하니까 되게
공주에서의 첫날은 상당한 강행군이었지만 친구들과 술잔을 주고받는 사이에 쌓인 피로는 눈이 녹듯이 녹아버렸답니다. 육 개월 만에 여행을 함께한 친구들의 술자리는 자리를 옮겨 숙소로까지 이어졌고 정겨운 대화는 자정까지 지속되었지요.
나태주 씨가 또 다른 거네. 사랑한다는 말
이천십육 년 봄부터 시작되어 코로나가 맹위를 떨치던 시기에 세 차례 빠졌던 봄, 가을 여행이 내년이면 십 년이 된답니다.
사랑하겠다는 말 대신 우리 함께 오래 있어요.
둘째 날 아침 식사 후에 부여로 이동하여 오백삼십팔 년에 성왕이 웅진에서 천도한 이후의 백제 도읍지였던 사비성을 찾아갔습니다. 이 사비성에서는 부소산을 중심으로 산재한 부소산성과 낙화암, 고란사 등 백제의 핵심 유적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부소산을 오르는 길 양쪽의 우거진 숲들은 나무들의 물이 오르면서 싱그러운 봄의 색깔로 서서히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가파른 산길을 한참 걸어 오르니 낙화암 정상의 바위 위에 백화정이라는 정자가 서 있었습니다. 낙화암은 백제 멸망 시 이곳에서 뛰어내렸다는 삼천궁녀의 전설이 깃든 곳으로 백화정은 궁녀들의 넋을 추모하기 위해 세웠다고 합니다. 낙화암에서 내려다본 백마강은 백제의 멸망과 삼천궁녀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감싸 안고 유장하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낙화암을 보고 가파른 계단을 통해 강변으로 내려가니 백제 말기에 창건된 것으로 추정되는 고란사가 있었습니다. 절 뒤의 바위 동굴에는 고란정이 있고, 고란사라는 이름은 그 위쪽 바위에 붙어서 자라는 고란초에서 따온 것이라 합니다. 고란사의 주법당인 극락보전은 정면 칠 칸, 측면 사 칸의 팔짝지붕 건물로 정면 칠 칸 중 오 칸은 법당, 두 칸은 요사채로 쓰이고 있습니다. 법당에서는 돌아가신 분에 대한 천도법회가 진행되고 있어서 아미타 삼존불 가운데 유명한 백의관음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부여군 부여읍 정림로에는 부여백제의 대표적 불교 유적인 옛 정림사지와 정림사 오층 석탑이 있습니다. 정림사지 오층 석탑은 국보 제구 호로서 익산 미륵사지 석탑과 함께 두 기만 남은 백제시대의 석탑입니다. 한국 석탑의 출발점으로 손꼽히는 정림사 오층 석탑은 목탑의 구조적 특징을 지닌 대표적인 백제 석탑이지요. 오백삼십팔 년 백제 성왕이 현재의 부여인 사비성으로 도읍을 옮길 때 도성안을 오부로 나누고 그 중심지에 정림사를 세웠다고 합니다. 금당터의 뒤쪽에 세워져 있는 강당 내부에는 높이 오 점 오이 미터, 보물 제백팔 호인 정림사지 석조여래 좌상이 봉안돼 있습니다. 강당, 금당, 탑, 중문으로 이어지는 백제식 일자 배치형 사찰 구조인 정림사지는 장방형 연지가 그 전형을 보여줍니다. 절 입구 쪽에 장방형 연못을 파고 가운데 놓인 다리를 통해 진입하게 하는 양식은 서산 개심사 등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 부여군 외산면 만수산 자락의 무량사는 통일신라 문성왕 때 범일국사가 세운 천년고찰입니다. 무량사는 임진왜란 때 완전히 소실됐었고 인조 때 진묵선사가 중수를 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는 사찰입니다. 무량사 경내로 들어서면 보물창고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여러 점의 국가지정 문화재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고려 초기에 제작된 무량사 석등은 보물 제이백삼십삼 호이며 같은 시기의 무량사 오 층 석탑은 보물 제백팔십오 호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준비가 한창인 극락보전은 중층형의 대형 팔짝지붕 전각으로 보물 제삼백오십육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법당에 봉안된 소조 아미타여래 삼존불은 흙으로 빚은 불상으로는 동양 최대의 규모로 보물 제천오백육십육 호입니다. 극락전 오른쪽 직각 방향으로는 팔상전이라고도 하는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 맞배지붕 전각인 영산전이 있습니다. 영산전의 석가모니불 좌우와 양면벽으로는 일천구의 작은 석가모니 상들이 들어차 있어서 천불전이라고도 합니다. 무량사에는 매월당 영각이라는 특이한 전각이 있는데 생육신의 한 분인 매월당 김시습의 초상화를 모신 전각입니다. 사육신의 죽음 이후 매월당은 설잠이라는 이름으로 출가를 했고 무량사에서 생애를 보냈으며 그의 초상화는 보물 제천사백칠십구 호입니다. 무량사를 둘러보고 나오는 길, 절 앞에 매월당 시비와 매월당 부도탑이 있기에 친구들 모두가 둘러서서 증명사진을 찍었습니다. 둘째 날 마지막으로 방문한 궁남지는 우리나라 최초로 조경한 연못으로 사적 제백삼십오 호로 지정된 곳입니다. 삼국사기에 백제무왕 삼십오 년 궁의 남쪽에 못을 파고 이십 리 밖에서 물을 끌어다가 채웠다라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궁의 남쪽에 있다고 궁남지로 이름 지어진 연못 중심에는 나무다리로 연결된 작고 예쁜 정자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서동과 선화공주의 사랑이야기가 얽혀있는 궁남지는 일본에 전해져서 원지조경의 원류가 되었다고 합니다.
친구들과 궁남지의 전경이 내려다 보이는 예쁜 카페에 앉아서 차를 마셔가며 한동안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지요.
고향은 돌아와 이름을 물어봐도 우리 아닌가 안 돼요. 바람 부는 저녁 삼포로 가는 길이 바람이 불면 산이 해올라
삼 일째 아침에는 소나기성 봄비가 쏟아져서 대둔산 등산을 포기하고 백제역사문화관과 백제문화단지를 구경했습니다. 백제문화단지와 함께 외곽에 건립한 백제역사문화관은 이천육 년 개관한 국내 유일의 백제사 전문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전시관 입구에는 백제왕궁을 처음 건축할 때 온조왕이 남겼다는 검이불루, 화이불치라는 글씨가 붙어 있었습니다. 화려하되 사치롭지 않게라는 온조왕의 말씀이었는데 전체적인 장식은 좀 화려한 게 아닌가 싶기도 했었답니다.
백제역사문화관은 규모가 무척 크고 화려했지만 그 규모에 비해 시설이나 전시된 물품들은 상대적으로 좀 빈약해 보였습니다. 역사란 승자의 기록이며 백제가 신라와의 전쟁에서 패한 입장이어서 그렇겠지만 이 문화관이 보다 더 알차게 발전하면 좋겠습니다. 백제역사문화관 옆에 있는 백제문화단지는 부여군 규암동 약 백만 평의 부지에 도읍지 사비성 모형 등을 조성했습니다. 사비성의 정문인 정양문은 일단 기가 질릴 정도로 엄청나게 컸고 면적 역시 경복궁보다도 더 클 것 같았습니다. 정양문 안쪽의 넓은 마당 중앙에 주변의 전각들과 긴 회랑으로 연결된 천정문이 서 있고 그 안쪽이 정전 공간입니다. 천정문을 통과하니 전면에 규모가 매우 큰 정전인 천정전이 우람한 모습을 뽐내면서 서 있었습니다. 정전의 광장 중앙에 서서 천정문과 천정전을 사각형으로 이어주는 회랑을 둘러보니 건물의 구조가 참 특이했습니다. 사비궁의 북동쪽 능안리 고분군을 모아둔 지역에는 성왕의 명복을 빌기 위한 백제 왕실 사찰 능사가 있습니다. 능사의 우뚝 선 오 층 목탑은 최초로 재현된 높이 삼십팔 미터의 백제시대 목탑으로 석가모니 진신사리를 봉안한 탑입니다. 이렇게 저희 친구들은 백제의 발자취를 찾아서 이박 삼일 동안 공주와 부여 지역의 백제 유적들을 구석구석 돌아보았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 경기고등학교에서 만나 고교 삼 년, 대학 사 년을 포함 오십팔 년을 함께 살아온 친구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삼 일 동안 공주와 부여를 헤매고 다닌 육십 년 친구들의 백제여행 이야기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